자, 우리 마탄자 필드 테스트 이승기 씨. 와. 자, 우리 상남자 피싱클럽. 왜?
반갑습니다. 디낚티비 취재브리핑 시간입니다. 이번 시간엔 어딜 다녀오셨죠?
예, 이번에는 제 고향입니다. 예, 울산 온산 앞바다로 선상 농어루 낚시 출조를 다녀왔습니다.
온산앞바다.
예.
어떤 방법으로 농어를 만났습니까?
예, <laughs> 울산에서 농어 낚는 그런 낚시 장르가 다양하게 있는데요. 제가 요번에 갔다 온 온산 앞바다에서는 낚싯배를 타고 농어를 노리는 선상 농어루 낚시 출조를 하고 왔습니다.
주로 어디서 해요, 선상은?
예, 이제 온산 앞바다 이렇게 얘기하면 좀 감을 잡기 어려우실 건데, 온산 앞바다 상당히 이렇게 좀 구역이 넓습니다. 예, 울산 뭐 서생 북쪽부터 시작해서 방어진 남쪽 그 구간을 이제 아우러서 이제 온산 앞바다라고 하는데요. 아주 옛날에 유명했던 그 도보 낚시터죠. 온산 방파제, 뭐, 예, 낚시 금지 구역이 돼서 들어가서 낚시를 할 수 없습니다.
요즘은 못 들어가죠? 예.
그래서 그 대형 방파제들이 아주 많습니다. 온산 앞바다에는요. 온산 방파제, 범월갑 방파제, 울산 신항 남방파제, 울산 신항 북방파제, 이제 초대형 방파제, 초대형 파도막이 방파제들이 있는데 그 방파제 주변에 낚시가 허용된 구간을 찾아서 그곳으로 출조를 하고 있습니다.
주로 이제 출조하는 곳은 어디서 출발하나요?
멀리서는 울산 서생 진하항에서도 농어루 낚시를 하기 위해서 온산 앞바다로 들어오고요. 그리고 방어진 쪽에서도 온산 앞바다로 농어루 낚시 출조를 하는데요. 온산 앞바다 가장 유명한 낚싯배 출항지는 황성동에 위치한 우리 낚시인들이 부르기는 처용암 선착장, 예, 그 처용암 선착장인데 그 처용암 선착장에서만 낚싯배 전문 출조선 한 4척 5척 정도가 농어루 낚시 출조를 하고 있습니다. 또 이제 한 가지 더 농어루 낚시터로서의 장점을 말씀드린다면 일단 이동 거리가 엄청 가깝습니다. 낚싯배로 5분, 10분이면 거의 모든 포인트에 도착을 하기 때문에 배 타고 멀리 안 나가도 되죠. 그런데다가 이 초대형급 방파제들이 또 이렇게 에워싸고 있어서 먼바다 날씨가 조금 안 좋더라도 그 파도나 너울이 또 낚시하는 곳까지 잘 안 밀려듭니다. 그렇기 때문에 편안하게 좀 낚시를 할 수 있죠. 좀 더 부연 설명을 드리면요. 일단 시즌이 연중무휴입니다. 이게 수온이 가장 낮은 2월, 3월 이때도 선상 농어루 낚시 출조를 하게 되면 손맛을 어렵지 않게 볼 수 있습니다. 물론 그때는 조황 기복이 심하기 때문에 출조가 전문적으로 이루어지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농어루어낚시 비수기라고 할 수 있는 그 시즌에도 얼마든지 농어 손맛을 볼 수 있는 그런 곳이 바로 울산 온산 앞바다입니다.
취재일에는 조황이 좀 어땠어요?
예, 취재 이래 총 5명이 출조를 했는데요. 농어를 못 낚은 분은 없습니다. 못 걸은 분도 없고요. 그리고 제일 많이 거시었던 분이 혼자서 7마리까지 걸었는데요. 문제는 그분도 랜딩을 시킨, 그러니까 이제 뭐 입질을 바로 걸고 오긴 왔는데 이제 낚싯배 위로 올린 건 한 마리, 두 마리밖에 안 됐습니다.
예? 왜?
예, 그러니까 입질은 엄청 많이 들어왔는데요.
바늘털이 전부 다 한 거예요?
그리고 이제 후킹 성공률도 조금 떨어졌고, 후킹된 상태에서 이제 랜딩을 하다가 이제 떨채질 직전에 터져버린 게 이날 낚인 농어보다 훨씬 많았습니다.
씨알은 좀 어땠어요?
씨알은 뭐 평균 씨알이었습니다. 50cm, 60cm급이 주종이었고요. 70cm 넘는 게 한 마리인가 두 마리 정도 있었습니다.
네.
왔다! 이날 같이 출조했던 전문 낚시인들이 어떤 장비를 준비를 해왔는지 또 한번 들어보면 더 이해가 쉬울 것 같습니다.
하나는 이제 뭐 jig head나 sinking 타입을 쓰기 위해서 하나를 준비해요.
바이브레이션 같이 빨리 깔아앉는. 예.
예, 그걸 하나 세팅하고 하나는 floating 계열로 세팅하기 위해서 두 대를 준비했습니다.
예. 예. 아, 그러면 낚싯대 하나에 바꿔 끼는 게 아니고 딱 세팅이 되어 있는 거에서 그 상황에 맞춰서 그때그때 필요한 적정한 장비를 이제 들고 농어를 노리는 거네요.
예. 네. 예. 그렇죠.
자, 지금 보면 낚싯대 길이도 다르고 스펙도 조금 다른 것 같거든요.
예. 네.
예, 지금 낚싯대 한 대 같은 경우는 요게 은성에서 나온 트라이펙타. 아, 에깅대 준비해 오셨네요.
예, 한 개는 에깅대고 한 개는 농어대입니다.
예. 아, 요 에깅대로도 뭐 가능한가요? 지금 스펙상?
예, 선상에서는 실질적으로 이제 뭐 갯바에 사는 어글림이나 이런 게 없기 때문에 좀 내가 가지고 놀 수 있는 그런 여건이 되기 때문에 에깅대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일반적으로 보면은 흐림이 굉장히 강합니다.
예. 예. 아, 그렇죠. 지금 보니까 트라이펙타 에깅 S832M입니다.
예. 예, 흐림이 강하기 때문에 얼마든지 고기를 제압할 수 있는 그런 조건이 되죠.
예. 그리고 832 같은 경우는 요 이제 선상에서 아무래도 낚시 자리가 한정돼 있고 뒤에 장애물도 많기 때문에 좀 짧은 데를 사용하는 게 편하기 때문에 또 준비를 해 오신 것 같고요.
네. 그렇죠. 이제 일단 캐스팅할 때 이제 전후방 양방향으로 사람들이 있으면 암만 해도 이제 좀 위험한 요소가 발생될 수 있기 때문에 될 수 있으면 낚싯대는 좀 짧은 걸 쓰시는 게 좀 유리하고, 캐스팅할 때도 짧은 데가 훨씬 편하기 때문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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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지금 에깅대 같은 경우는 이제 뭐 어떻게 minnow나 게임용으로.
minnow 게임용으로 쓸 거고, 그 다음 제 농어 전용 대 같은 경우에는 이제 sinking 타입의 바이브레이션이나 지그 헤드를 사용할 계획입니다.
예. 지금 예 보면 예 농어대 같은 경우는 말 그대로 바이브레이션이나 지그 헤드 게임, 지그 헤드를 사용할 용도는 예 은성 요것도 트라이펙타 모델입니까?
예, 트라이펙타입니다.
트라이펙타 10SS 862ML 모델입니다.
예.
자, 릴 같은 경우도요, 보면 지금 이제 바이브레이션을 주로 사용할 것 같은 경우는 지금 여기 시마노 스피닝 릴이네요. 스텔라 4000번입니까?
예, 맞습니다.
예, 4000번이고 지금 에깅 때 지그 헤드 게임용은 지금 다이와 이그지스트 3000번 지금 세팅이 되어 있습니다. 원줄은 어떻게 준비하셨어요?
원줄은 기존 쓰던 그런 합사로 그냥 그대로 세팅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예, 둘 다.
합사는 1.25, 예, 둘 다 1.25고, 그 다음에 쇼크리는 카본 5호, 디나 카본 5호 세팅되어 있습니다.
예. 쇼크리더는요? 카본 5 세팅이 되어 있고요. 자, 오늘 뭐 가서 이제 루어를 달기만 하면 되는 거네요.
예, 그렇죠.
준비해온 장비 스펙 좀 설명 부탁드릴게요. 예, 예,
이거는 962M M대 농어 전용대고요.
예, 예,
하나는 에깅대를 준비했습니다. 좀 짧은 862, 832 ML.
예,
예, 요거는 이제 신제품인데,
예,
일단 뭐 요걸로도 이제 근해 내만에서는 농어농어를 많이 하니까 요걸로 그냥 일단 테스트 겸 해서 제가 들고 나왔습니다.
예, 예, 예. 자, 우리 그러면 이 지금 이제 농어 전용대인데요.
네네네.
예,
네, 마탄자 파세코 페사로 제품이고요.
라탄자에서 나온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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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962M 모델입니다.
예. M. 예.
지금 여기 같은 경우는 지금 원줄이 몇 호 감겨 있죠?
지금 원줄 1.5에 쇼크리더 5호를 했고요.
예, 아, 요 세팅은요.
요거는 08에 쇼크리더 3호를 했습니다.
예, 예. 자, 우리 요렇게 말 그대로 지그 헤드와 바이브레이션, 이 오늘 사용할 두 대표적인 루어를 좀 효과적으로 운영하기 위해서 장비 두 세트 준비를 해 오셨습니다. 자, 뭐 준비는 완전히 완벽한 것 같고요.
예, 고기만 나와주면
자, 예, 그렇죠.
제가 보기에는 전국에서 여기만큼 농어가 많은 곳이 없는 것 같습니다.
예. 아, 그렇죠.
농어, 전갱이, 심지어 볼락, 감성돔 자원도 어마어마한데, 이제 이 공단 지역이다 보니까 못 들어가는 곳이 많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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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도보로는 힘들고, 예, 선상은 어느 일부 지역은 대부분 많이 풀려 있어서 선상 경우는 좀 가능은 한데.
선상은 또 자유롭게 좀 할 수 있으니까요. 예. 예.
자, 온산앞바다 선상 농어루어 낚시에서 잘 통하는 루어가 뭐가 있을까요?
예, 이제 울산 온산 앞바다도 분명 동해안에 자리한 낚시터입니다. 동해안 농어로 낚시에서는 보통 보면 이제 침강 속도가 느린 sinking 타입 pencil bait나 아니면 뭐 자면 깊이가 한 50cm가 안 되는 그런 floating minnow를 기본적으로 씁니다. 도보 낚시터에서는요. 그래서 뭐 이 온산 앞바다 선상 농어로 낚시를 가게 되더라도 그런 루어가 아마 특효 루어로 각광받지 않을까라고 생각하기 쉬운데 실제로는 그렇지 않습니다. 잘 통하는 루어 그때그때 상황마다 다 다릅니다. 특히 7, 8, 9 이 여름 시즌에는요. 선상 농어루 낚시에서 사용되는 루어 거의 모든 종류를 준비를 해 가셔야지 현장에서 이 난감한 상황을 닥치는 걸 좀 피할 수가 있습니다. 제가 왜 그러냐면요. 일단 농어 개체수가 풍부하고 활성도가 높습니다. 그래서 시간대, 들날물, 그날 베이트 피시가 어느 수심층에 머물고 있느냐에 따라가서 이 농어 유형층도 달라지거든요. 그래서 바닥층에 또 만약에 있을 타이밍이다 이러면 속공성이 좀 바이브레이션이나 sinking pencil bait, jig head rig 같은 그런 루어가 또 잘 통하고요. 그 다음에 수심이 좀 완만하게 깊어지는 암반지대나 자갈밭에서 또 노릴 때도 있습니다. 그럴 경우에는 또 시간대나 이런 거 상관없이 상층을 계속 반복 탐색을 해야 되거든요. 그럴 때는 또 천천히 깔아놓는 sinking pencil bait나 자면 깊이가 1m가 안 되는 floating minnow, 이런 게 잘 통합니다. 그러니까 방금 이렇게 설명했던 그런 루어들 웬만하면 좀 챙겨 가시고요. 만약에 그 루어가 다 없다 이러면 20에서 30g 정도 되는 바이브레이션, 그리고 자면 깊이가 1m 정도 되는 그런 floating minnow, 그리고 또 하나 아주 천천히 좀 가라앉는 sinking minnow, 요 세 종류는 꼭 좀 챙겨 가시길 당부드리겠습니다. 예, 이번에 제가 취재를 했던 분도 총 5분이었습니다. 그 중에 3분은 이제 뭐 좀 아마추어 낚시인이라고 좀 표현할 수 있겠고요. 2분은 말 그대로 조구업체 필드 테스트를 하고 있거나 했던 전문 낚시인입니다. 그리고 다른 지역보다는 울산, 온산 쪽, 울산 농어루어낚시 아주 그 경험이 풍부한 분들인데요. 마탄자 필드 테스트 이승기 씨, 그리고 전 은성 필드 테스터 김신규 씨, 이렇게 두 분 낚시하는 장면, 그리고 이제 입질 받고 힘겨루기 하는 장면까지 제가 다 카메라에 담아 왔는데요. 일단 우리 이승기 프로, 마탄자 필드 테스터 이승기 프로 지금 낚시하는 장면 한번 보여드릴 건데요. 이승기 프로 뒤쪽에 아유 좀 이날 좀 제 마음을 아프게 했던 그런 사고를 한번 칩니다. 한번 화면 한번 보시죠. 자, 이승기 씨 지금 원줄과 쇼크리더를 직결한 직결 매듭 부위를 초리대까지 완전히 좀 넣어서 아주 초리대 밖으로 나오는 쇼크리더 길이가 짧게 해서 아주 간결하게 캐스팅을 했습니다. 캐스팅 거리는 지금 앞쪽에 보이는 방파제 tetrapod 그 가까이 완전히 붙일 정도로 좀 붙여서 캐스팅을 했거든요. 이 낮 시기에는 농어가 몸을 숨길 수 있는 은신처, 그러니까 이쪽 방파제 같은 경우는 수중 tetrapod 구간이겠죠. 그런 곳에 숨어 있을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좀 바짝 붙입니다. 우리 다른 지역 남해나 서해 농어로 낚시할 때도 갯바위 가까이 일단 채비를 던지죠. 예, 그와 비슷하다고 보면 될 겁니다. 자, 그런 다음에 이제 입질 수심층까지 깔아앉히고요. 깔아앉힌 다음에는 이제 입질을 유도하기 위한 액션 동작에 들어가는데, 낮에는 조금 빠른 속도로 릴링하는 fast reeling 그런 액션을 가장 기본적으로 구사를 하면 됩니다. 자, 이승기 씨도 지금 보면 조금 빠른 속도로 릴링을 하고 있죠. 그리고 이제 중간중간 한 번씩 릴링을 멈추고 twitching 같은 좀 루어가 일정한 움직임으로 오다가 변칙적으로 이렇게 방향을 틀거나 튀어오르게 할 수 있는 그런 액션을, 변칙적인 액션을 연출하는 것도 입질 받을 확률을 높이는 방법입니다.
무한 반복입니다. 예, 낚싯배에서 이 앞쪽에 보이는 방파제 테트라포드까지요. 캐스팅을 하고 입질 수심층까지 깔아앉히고 릴링으로 끌어들이고 발밑에까지, 예, 선상농어루어 낚시에서는 이제 발밑까지 낚시 바로 밑에까지 농어가 쫓아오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채비를 회수하기 직전까지도 이 긴장을 늦춰서는 안 됩니다. 자, 낚싯대 탄력을 살려서 아주 간결하게 캐스팅을 했습니다. 자, 예, 이제 채비가 착수됨과 동시에 이승기 씨 방금 보셨다시피 낚싯대를 위로 든 상태에서 신속하게 릴링을 해서 여유줄을 지금 회수를 했습니다. 아, 그래야지만, 예, 다음 릴링 입질을 유도하기 위한 액션을 바로 적극적으로 줄 수 있고요. 혹시 입질이 만약에 오게 되면 챔질 타이밍도 빨리 잡을 수가 있습니다. 여유줄 관리 이렇게 회수하는 거 아주 신경을 써야 됩니다. 자, 이승기 씨가 이날 첫 농어를 낚았는데 지금,
우리 마담자 킬러 캐스터 이승기 씨, 예, 지금
예, 제가 요게 지금 바로 이승기 씨 지금 터트리는 장면 바로 앞에 뭐 몇 초간 밖에 못 보여드리는데 사실 요 앞에 한 10초 정도 더 힘겨루기 하는 시간이 있었거든요.
Oh my god, 아, 큰일 났습니다 지금. 예, 지금 안 떴거든요. 이게 완전히 지금 입질 받고
이제 보통 농어가 한 60cm 정도만 돼도 챔질하고 얼마 안 있으면 바늘 털기 위해서 수면을 뛰어오릅니다. 이 잔챙이급들은요. 근데 이승기 씨가 건 이 농어 같은 경우는 거의 10초 이상을 바닥을 다지듯이 저항을 했거든요.
이 쇼크리더 큰일 났네, 큰일 났어 지금.
저도 그렇고 우리 이날 선장님도 그렇고 농어를 걸었던 이승기 씨도 그렇고 이 농어는 최소 90cm 이상이다 이렇게 이제 한 목소리를 냈습니다.
아니, 그 지금 살살 달아야지 큰 씨알이라서 그래 노딱 덩어리 못 잡니다. 예, 좀 풀어주세요.
예, 대형급을 놓치는 바람에 이제 뭐 이승기 씨뿐만 아니라 취재하는 저 그리고 주위 낚시인들까지 다 아주 안타까워했습니다.
이게 큰일 났네, 큰일 났어. 자, 지금 첫 고기가 첫 고기가 지금 아주 큰 씨알이었거든요. 지금 너무 주의 바닥층에서 입질 받은 거잖아요.
욕 좀 먹었겠는데요.
예, 그러고 이렇게 대물 특유의 그런 움직임을 보였는데 아쉽게도 카본 5호 쇼크리더가 터지고 말았습니다.
예, 이승기 씨 이제 철수할 때까지 욕 먹었습니다. 왜냐하면 씨알도 씨알인데다 이게 첫 고기였거든요. 농어로 낚시하시는 분들 좀 전부 다 이제 수긍하시는 하는 부분이 이렇게 농어를 걸었다가 터트려 버리면 이 농어하고 주변에 같이 있던 농어들이 놀라서 달아나는 농어와 함께 포인트를 벗어나 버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승기 씨 이날 철수 때까지 욕 많이 먹었습니다.
자, 이번엔 김신규 씨 한번 낚시 방법을 배워보죠.
예. 예.
자, 지금 김신규 씨 낚시하는 모습인데요.
예, 예. 지금 이제 뭐 릴링을 지금 예, 많이 했기 때문에 이제 루어를 예, 지금 바로 걷어들였고요. 이제 캐스팅을 합니다.
이승기 씨하고는 캐스팅 방법이 다르네요.
예, 그렇죠. 우리 자 김신규 씨는 지금 말 그대로 원줄과 쇼크리더 매듭 직결 부위를요, 초리대 바깥쪽으로 내놓고 하는 이른바 그 버트 캐스팅을 했습니다. 이 진자 운동을 이용해서 좀 원투성을 높이기 위해서 하는 그런 캐스팅 방법인데요. 도보 낚시터에서 좀 더 먼 거리, 비거리를 늘리기 위해서 이제 널리 사용되는 캐스팅 방법입니다. 우리 김신규 씨 이제 워킹을 워낙 많이 하다 보니까 이런 낚시 캐스팅 방법이 이제 몸에 익은 것 같은데요. 이날같이 낚시인들이 그렇게 많지 않아서 낚시하는데 방해가 안 될 정도로 저런 캐스팅 방법도 상관이 없지만 이제 다다닥 붙어서 한 상황에서는 좀 불편한 게 있습니다.
불편보다는 좀 조심해야 될 필요성이 있겠죠.
예. 예. 자, 지금 이 상황이 바로 우리 이승기 씨가 지금 대물급 농어를 걸었다가 터트린 직후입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이승기 씨의 초점을 두고 지금 촬영을 하고 있는데요. 좀 이따 아시게 되시겠지만, 예, 이 영상에서 농어를 거는 주인공은 이승기 씨가 아닙니다.
통통하네.
자, 주인공 지금 캐스팅을 했네요. 지금 가운데 있는 김신규 씨가 이 영상에서 지금 농어를 걸게 됩니다. 자, 다른 데 쳐다보지 마시고요. 우리 김신규 씨 어떻게 낚시하는지 잘 지켜보고 계십시오. 이게 입질이 갑자기 들어오거든요.
모든 입질은 갑자기 와요.
예, 그 농어는 또 이제 예, 기본 방법입니다.
<laughs> 오, 왔다.
농어로 낚시할 때는 낚싯대를 수면 쪽
자, 우리 강남 잡혔습니다.
오, 저 바늘털이 튀었어요.
김신규 회장님 지금 한 말 낚았는데요.
예, 한 3, 40m 거리에서 일단 첫 번째 바늘털이를 했습니다.
바늘털이를 바로 해버립니다.
이때 농어 벗겨지는 경우가 많거든요.
씨알이 어마어마한 씨알은 아닌 것 같습니다.
김신규 씨가 지금 뭐 낚싯대 휨새도 뭐 제대로 표현이 안 될 정도로 하는데, 낚싯대를 농어 바늘털이를 방지하기 위해서 낚싯대를 숙이어서 저는 겁니다.
자, 그래도요. 자, 앞서 거의 한 1m 이상 되는 걸로 예상되는, 우와.
그렇죠.
자,
자,
아, 농어가 힘이 하나도 안 빠졌네요.
예, 그냥 쭉 딸려오다가 지금 이제 발 앞에서 정신을 차리고 지금 힘을 쓰는데요. 이때 바늘털이 엄청 잘 당합니다.
역시 농어죠. 다 와서 끝까지 힘을 씁니다.
이번 취재에서도 거의 10마리 넘는 농어 이렇게 지금 다 터뜨렸습니다.
준순이, 와, 지금, 예.
뜰채질 직전에 터뜨린 것도 한 5, 6마리는 됐습니다.
어이구, 뭐 이 정도면 준수합니다.
자, <laughs> 우리 같이 출조했던 분이 또 떨채질을 안정적으로 해서 지금 낚싯배 위로 끌어올렸는데요.
자,
자, 우리 김신규 씨한테 직접 요 농어 낚았을 당시 상황 설명 좀 들어보겠습니다.
자, 회장님 축하드립니다. 회장님, 요즘 저하고 출조만 하기만 하면 승률이 거의 100%입니다.
농어는 아마 그런 것 같아요.
예, 요번에 저 입질 받은 당시 설명 좀 부탁드릴게요. 예.
일단 선상 낚시를 하게 되면 가장 핵심적으로 해야 될 게 산발이 아주 가깝게 붙여야 됩니다.
예. 예.
한 산발이 예, 한 1m권 쪽으로 붙여줘야 산발이 속에 있는 농어들이 이렇게 빠져나와서 예,
아, 특히 낮에는 더욱 그렇죠. 예. 아, 지금 그러면 이 시간대에는 농어들이 뭐 먹이 활동을 하기 위해서 돌아다닌다기보다는 은신하기 좋은 수중 테트라포드에 있다가 그 주변을 지나가는 지금 이 루어를 덮친다, 이렇게 보면 될 것 같네요.
그렇죠. 예, 예, 그렇죠. 이게 지금 보니까 따라 나온 것 같아요. 아까 처음에 살짝 때리는 느낌이 났었어요.
예. 예.
그럴 때 액션을 한 두 번 주니까 와서 때렸습니다.
예. 예, 축하드립니다.
네.
왔다!
조카 사진을 보면 마리수가 제법 되는데 액션 장면은 왜 하나뿐이에요?
예, 예. 이 배터리를 제가 관리를 잘못해서 촬영 장비 배터리가 하필 이 야간 딱 낚시 시작할 무렵에 예, 배터리가 나가는 바람에 예, 예, 그렇죠.
아, 그럼 이게 주로 밤낚시에 많이 나왔네요. 밤에.
어차피 동해안 그리고 울산 온산앞바다 선상농어루어낚시 같은 경우는 동틀 무렵, 해질 무렵 요때가 입질 피크 타임이고요. 좀 더 하면 일몰 후 한 2시간 정도 요때가 진짜 소나기 입질을 받을 수 있는 시간입니다.
네.
예. 야간 출조 요번에 야간 낚시 위주로 했었는데요. 이제 온산앞바다 선상농어루어낚시 같은 경우는 오전과 오후로 나눠서 하루 두 차례 출조를 하는 게 기본입니다. 오전 낚시 같은 경우는 새벽 5, 6시에 출항을 해서요. 오전 11시나 정오 무렵에 철수를 하고요. 오후 낚시 같은 경우는 이제 밤 낚시까지 해야 되기 때문에 한 3, 4시경에 출항을 합니다. 그래서 낮 낚시 한 2시간 정도 하다가 해질 무렵 저녁 물때를 보고요. 2시간 정도 더 이제 밤 낚시를 하고 이제 9시까지 입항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예, 보통 한 8시 30분경에 마지막 캐스팅을 하고 철수를 하게 됩니다. 예, 배삭은 1인당 6만 원입니다. <laughs> 자, 이제 울산 온산앞바다 선상농어루어낚시 피크 시즌 중에 피크 시즌입니다. 장마전선도 없어지게 되면 낚시하기도 상당히 편해지고요. 이제 악재도 조금씩 없어지면서 조황도 마리수 아주 재미있는 그 일정의 유지가 됩니다. 자, 선상농어루어낚시, 서해안 선상농어루어 낚시하고는 또 다른 동해안에서 유일하게 선상농어루어 낚시가 전문적으로 이루어지는 온산앞바다, 여름이 지나기 전에 꼭 한번 찾아보시길 바랍니다.